네, 저희 영화 곧 만나보실 관객분들을 위해 박혜나 배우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위키드에서 엘파바 역할 더빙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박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영화 위키드가 박스 오피스 1위라고 들었습니다. 네, 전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개봉했다는 것도 너무 기념을 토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너무 어려운 말을 썼네.
어려워요.
<laughs> 네. 예. 이 영화 위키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기 있는 배우들 포함 스태프분들, 성우분들 열심히 작품 만들어 보았습니다. 즐겁게 관람해 주시고요. 즐거우셨다면 좋은 관람평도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영화 위키드에서 글린다 역을 맡은 정선아입니다. 아, 네. 너무 행복하게 만드는 이 작품을 뮤지컬뿐만 아니라 또 영화로도 함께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너무 기쁘고 또 지금 1위를 한다 그래서 저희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 1위가 쭉 할 수 있게 여러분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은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뮤지컬 배우고요. 이번 영화 위키드에서 피에로 역을 더빙했습니다. 네, 이제 보실 텐데요. 한 남성분이 나오실 텐데 제가 네? 제가 나올 거예요.
괜찮아요?
네. 아니, 이거 아직 영화 이제 안 보신 거 맞잖아요.
네, 맞아요.
네. 재밌게 보시고요. <laughs> 재밌게 보시고 난 뒤에 주변에 꼭 재밌다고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담 호리블 맡은 배우 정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보실 건데요. 기대를 많이 갖고 보실 것 같은데요. 기대 많이 하신 만큼 기쁨도 몇 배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만끽해서 보시기 바라겠고요. 무엇보다 저는 나름대로 한국어 더빙 생활 30년 차인데 이번만큼 이렇게 제가 하면서도 뿌듯하고 이렇게 자신감이 또 이렇게 충만하고 또 자랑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너무 많아서 저 혼자 녹음하면서 막 흥분하면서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거 분명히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관람 되시고요. 쉬즈에 온 걸 환영해요.
네, 마법사 더빙을 맡은 뮤지컬 배우 남경주입니다. 아, 정말 센스 있게, 예, 저렇게 초록색 입고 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저 또 글린다도 계시네. <laughs> 핑크색. 아, 자, 저는 한국에서 뮤지컬 위키드 초연 때부터 지금까지 쭉 출연했었는데, 뮤지컬 위키드도 참 볼만해요. 그런데 영화 이제 더빙하면서 그 다음에 또 영화 더빙판 시사를 봤는데 또 다른 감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출연했을 때는 제가 뭐 감동받고 눈물 글썽글썽하고 그랬던 일 없었는데 요번에 영화 보면서는 저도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똑같은 그런 감동을 받으실 거라고 기대하고요. 이 위키드 영화가 여러분을 만족시켜 줄 거야. 예, 요게 영화에 이따가 한번 찾아보십시오. 어디서 나오는지. 예, 너무 스포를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자, 여러분 즐겁게 보시고 난 다음에 만약에 즐거우셨다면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도 그냥 가기 아쉬워서 관객분 중에 한 분을 뽑아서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저희 정선아 배우님이 직접 좌석에 있는 분 호명해 주시면 저희 핸드폰 가지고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A에 A에 A라고 했는데 C 해야 되나? 잠깐 A에 24. 큰 걸 우리 열심히 찍어주셔서.
네, 축하드립니다. 핸드폰 가지고 무대로 와주세요.
사실 엄청 큰 거. 핑크 오세요, 공주님.
네, 저희
대포를 엄청 계속.
네, 축하드립니다.
기쁘신 거 맞죠?
그럼요. 네, 저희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뭐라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가기 전에 저희 팬분들을 위해서 저희 준비하신 구호가 있어서 마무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에메랄드 시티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곧
Popular. 넌 이제 곧 popular.
감사합니다.
고은성 배우님, 한번 편지 여기다 써주시면 안 돼요?
이런 거 누가 만든 거야?